최고의 가성비 위스키 갓스키를 찾아라. 오늘의 dailydrink 존바 파이니스트입니다. 짠! 존바 파이니스트는 홈플러스에서 만 삼천구백 원에 구입한 제품인데요. 과연 존바 파이니스트는 어떤 맛과 향을 선사해줄지 뚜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루루따! 당황스럽게도 존바 파이니스트의 입구엔 마개 같은 것이 씌워져 있네요. 오늘도 역시 소주잔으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이거 빼야 하는 건가? 막혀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따를 때 주의하세요. 술 따르면서 속 터질 뻔했습니다. 우선 가격은 같지만 색감은 올드캐슬보다 조금 더 진한 느낌이 들어요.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Cheers! 이 존바 파이니스트는 제 기준에서 좋게 말하면 부드럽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나쁘게 말하면 조금 밍밍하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올드캐슬과 마찬가지로 피니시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나저나 분명 원리는 알 것 같은데 이렇게 가득 채워져 있는 술병을 어떻게 기울여야 잘 따라질까요? 방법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세 가지의 음료로 하이볼을 제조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탄산수를 이용한 하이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탄산수 클럽소다. 오늘은 지난 올드캐슬 때 국룰 계량인 일 대 삼을 안 했기 때문에 맛이 없었나 싶어서 위스키 일, 음료 삼, 레몬즙 일의 순서로 제조해보도록 할게요. 위스키 하나, 탄산수 셋, 레몬즙 하나, Shake it, cheers! 탄산수 자체가 저랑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맛이 없었어요. 두 번째, 토닉워터. 존바 따르는 게 제일 고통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 존바 짜증나. 위스키 하나, 토닉워터 셋, 레몬즙 하나, Shake it, shake it. 소맥 같은 건 기분 탓이겠죠? Cheers! 앞으로 입맛 없을 땐 탄산수로 만든 하이볼을 먹은 뒤에 무엇이든 먹어보세요. 토닉워터로 만든 하이볼은 천국 그 잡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진저에일. 위스키 하나, 진저에일 셋, 레몬즙 하나, Shake it. 존바 파이니스트의 맛은 전혀 나지 않지만 달콤한 진저에일 덕에 꿀떡꿀떡 잘 넘어가는 것 같네요. 오늘은 존바 파이니스트와 함께 총 한 잔의 스트레이트와 세 잔의 하이볼을 제조해서 마셔봤는데요. 오늘의 결론, 존바 파이니스트는 비록 피니시는 없지만 부드럽게 넘어가는 목넘김과 은은한 오크향이 꽤나 매력적인 스트레이트로 즐기는 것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올드캐슬 대 존바 파이니스트, 과연 가성비 대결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오늘의 가스키는 존바 파이니스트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얇고 소중한 지갑을 지켜줄 최고의 가습기를 찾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해요. 실시간 정보는 데일리드링크 앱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앱 다운로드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